사람들은 부처님을 처음부터 완성된 존재로 기억한다. 태어날 때부터 깨달음을 지닌 성자였고 흔들림 없는 지혜로 세상을 내려다본 존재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보리수 아래에 앉아있던 그 밤의 주인공은 아직 부처가 아니었다. 그는 깨달음에 이르지 못한 한 인간, 싯다르타였다. 그날 밤은 특별한 의식이나 기적으로 시작되지 않았다. 화려한 빛도 신비로운 음성도 없었다. 오직 한 인간이 땅 위에 앉아 있었다. 도망치지 않겠다고, 다시는 일어나지 않겠다고 결심한 채. 그는 이미 왕자의 자리도 쾌락의 삶도 극단적인 고행도 모두 지나왔다. 그러나 어느 것도 답이 되지 못했다. 쾌락은 공허했고 고행은 또 다른 집착이었다. 그가 보리수 아래에서 한 것은 새로운 시도가 아니었다. 모든 시도를 멈추는 일이었다. 그는 더 이상 얻으려 하지 않았다. 이루려 하지도 않았다. 다만 있는 그대로를 끝까지 보겠다고 마음먹었다. 그 밤 숲은 고요했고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몸은 지쳐 있었지만 의식은 오히려 또렷해지고 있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왜 괴로운가? 무엇이 나를 이토록 붙잡고 있는가? 그 질문 앞에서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이것이 보리수 아래 첫 번째 밤의 시작이었다. 밤은 점점 깊어졌다. 별들은 기울었고 숲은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다. 싯다르타의 몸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마음속에서는 치열한 파도가 일고 있었다. 마라는 외부의 악마가 아니었다. 그는 인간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모든 흔들림의 이름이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은가? 이미 많은 이들이 너를 존경하고 있다. 굳이 이 고통을 끝까지 견뎌야 하는가? 이 생각들은 자연스럽게 떠올랐다. 싯다르타는 그것을 밀어내지 않았다. 붙잡지도 않았다. 그는 그저 바라보았다. 욕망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두려움이 어떻게 형태를 갖추는지, 자아가 어떻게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지 그는 점점 분명히 보았다. 괴로움은 밖에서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집착하는 마음이 스스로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의식은 더 깊어졌고 과거의 장면들이 이어서 떠올랐다. 궁전의 삶, 아버지의 기대, 보호받던 청춘, 그리고 성문 밖에서 처음 본 늙음과 병과 죽음. 그 모든 장면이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졌다. 그는 자신의 수많은 전생을 보았다고 전해진다. 같은 욕망, 같은 집착, 같은 반복. 여기서 첫 번째 통찰이 열렸다. 행위는 흔적을 남기고 그 흔적은 다시 삶을 만든다는 사실이었다. 밤이 더 깊어지자 두 번째 통찰이 찾아왔다. 모든 존재가 이 인과의 사슬 속에 놓여 있다는 자각이었다. 신도, 왕도, 거지도 차별 없이 원인과 결과의 흐름 속에 있었다. 여기에는 심판자가 없었다. 오직 무지와 집착만이 고통을 이어가고 있었다. 이때 그는 연기의 진리를 보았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는 진리였다. 동쪽 하늘이 아주 미세하게 밝아오기 시작했다. 어둠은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았지만 분명히 물러나고 있었다. 그 순간 싯다르타의 마음에서 마지막 집착이 풀어졌다. 나라는 감각, 깨닫고자 하는 자, 성취하려는 의지, 그 모든 것이 조용히 놓여졌다. 그는 더 이상 찾지 않았다. 그저 보았다. 날이 밝았다. 보리수 아래에는 더 이상 구도자가 앉아 있지 않았다. 그 자리에 앉아 있던 존재는 부처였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깨달음 이후 더 어려운 시간이 시작되었다. 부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 일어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의 질문이 남아 있었다. 이 진리는 전해질 수 있는가? 말로 설명될 수 있는가? 그는 세상을 떠올렸다. 욕망과 두려움에 끌려다니는 사람들. 옳고 그름 속에서 서로를 상처 입히는 삶들. 그들에게 이 길이 보일 수 있을까? 전해지는 상징적인 이야기가 있다. 범천이 나타나 설법을 청했다는 이야기다. 이는 신화라기보다 하나의 메시지였다. 이 말을 이해할 준비가 된 이들이 세상에 있다는 가능성. 그 가능성을 본 순간 그는 침묵을 선택하지 않기로 한다. 연민은 다시 세상으로 향하게 만들었다. 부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 움직임은 선택이었다. 고통의 세계로 다시 들어가겠다는 선택. 그는 자신을 신으로 만들지 않았다. 숭배의 대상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가 전하고자 한 것은 단 하나였다. 고통은 끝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사실. 믿으라고 하지 않았다. 직접 보라고 했다. 보리수 아래의 하룻밤은 그렇게 끝났다. 그러나 그 밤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우리 각자의 마음 속에서 질문이 시작되는 순간마다.